우와! 여자 상대로 2대1을 하는 거예요. 뒤통수샷. 나가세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싸대기샷. 일어나, 일어나. 똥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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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야라레 소헤입니다. 가사 요시 게임의 드래곤 피스트 VR 쿵푸. 이게 드디어 메타 퀘스트로 나오네. 제가 PCVR로 한번 게임을 한번 했었거든요. 이거 굉장히 재미있게 했던 게임으로 기억이 나는데 한글화도 되고, 오, 멀티플레이가 돼? 대박이네. 싱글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소린 트레이닝 챔버로 가서 먼저 플레이 방법을 배워. 자, 왼쪽 엄지기를 움직이세요. 점프 어떻게? 아, 이렇게? 다 기억나. 오, 제 손인가봐요. 굉장히 손이 연약해 보이지만 굉장히 강합니다. 보세요. 철권도 샷! 철권도 철권도 빠빠 빠 빠. 뒤지는 거예요, 이제. 아, 이거 부시면 돼요? 하나! 하나! 너무 약해? 하! 핫! 발차기 샷! 발차기 샷! 아니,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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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발차기 좀 어렵네. 발차기! 아, 막아야 돼? 후아! 후아! 헤야! 헤야! 후아! 펜타지 샷! 손바닥 찌르기! 싸대기 샷! 펀치 샷! 벌써 힘들어요. 대시 버튼 B야? 아, 이렇게? 손가락 끝으로 목을 찌르면 시간에 따라 추가 피해를 받을 수 있어. 얍! 이렇게 하는 거야? 왼쪽 눈 찌르면 일시적으로 시력을 약화시킬 수 있어. 이두박근, 부유갈비, 회복 느리게. 오, 야, 진짜 이거 고수가 되겠는데? 영원히 하이? 공격을 왜 안 해? 핫! 싸대기 샷! 죽방! 후아! 후아! 나이스. 오, 재밌는데? 특수 이동 버튼. 특수기 어떻게? 손을 위치해 놓고 이렇게? 오! 아, 필살기인가 보다. 핫! 하야! 이렇게 특정 게이지가 찼을 때 사용할 수 있어요. 공격을 막음으로써 게이지를 채울 수 있군요. 사장님, 시작하시죠. 게임 잘 만들었어. 여기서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고 요 다양한 캐릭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선은 내가 누구냐? 요 놈이거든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오, 거의 뭐 100%입니다. 제 움직임과 비슷해요. 지금 보면 지혜, 지혜라고 알려진 스님은 소림사에 어쩌고저쩌고저쩌고 특수기술만 보면 돼요. 압력 포인트로부터 효과가 50%. 사람마다 이런 특수기술이 있는 것 같아요. 빠님? 야, 이거 부시기 쉽지가 않아. 빠님, 소맹.
마지막 한 수, 회복 후 특수 게이지가 즉시 충전 완료. 다리 약점, 다리를 공격받은 150 피해. 얘 한번 연습해보자. 특수 동작 버튼을 눌러 스킬을 확인하세요. 요렇게 특정 자세를 하고 핫! 오, 이거 뭐야? 허! 아, 다시 슛! 컷! 다른 거 재미없다. 다음 캐릭터. 이놈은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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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런 것도 돼. 와, 진짜 대박이다. 헛! 이게 뭐야? 적의 얼굴을 공격하라?
Try again.
하야야야야! 아, 뭔가 이렇게 샥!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 아, 이런 필살기. 다음, 공기를 가르며 피해를 주는 파동을 보낸다. 양손으로 공기를 가르세요? 후! 우와! 보심? 나와봐. 나와봐, 이 새끼야. 오, 나 이렇게 생겼어. 헤이! 하야! 하야! 오, 너무 좋은데? 샤! 그렇지. 찌르기 샷. 허! 샤야!
Very good.
나 이거 얘 너무 좋다. 너 이름 뭐야? 호화였구나, 호화. 권사부. 기공파. 에너지볼을 생성하고 던지는 거예요. 슛! 오! 봤죠? 와! 나센! 하! 이렇게. 와, 존나 멋있어. 나센! 아니, 필살기만 배워도 재밌네. 자, 이런 거 한번 배워봤고요. 이걸로 내가 해보도록 하디 하이야 헤. 아, 난이도 뭘로 할까? 저는 중간으로 하겠습니다. 중간. 하야. 저는 이제 킥복싱 베이스로 싸워보도록 할게요. 오, 엄청 많은데 맵이? 자, 나구치 도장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오노치 타카하시 한번 싸워보도록 할게요.
I'm ready for you.
안녕하세요.
Let's fight.
뭐야 이거? 우와, 우와, 이거 view를. 안녕. 잘 부탁해. 안녕하세요. 잘 부탁할게요. 샷! 잘 부탁드립니다. 오, 샷! 헛! 어딜 들어? 우와, 이거 뭐야? 우와, 발차기 샷! 미쳐가지고. <laughs> 아니, 와, 씨. 대시 샷. 오오오, 호야! 카운터 샷이다, 임마. <laughs> 재밌는데요? 오, 씨. 점프 샷! 이 자식이! 훅! 훅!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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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손가락 기술 보여줄게. 찌르기 샷! 찌르기! 찌르기 샷! 손가락으로 해결해주지. 싸대기, 싸대기, 일어나! 일어나, 이 자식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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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싸워주지. 요 view 모드로 싸워볼게요. 들어와. 오호호호호호호호호호. 오, 잠깐, 잠깐, 나 어디 봐야 돼? 잠깐, 잠깐, 방향 조절하고. 이 자식, 싸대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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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세난 아니, 씨. 아씨, 나세난 다시 못 쓴단 말이야. 죽방, 원투, 훅샷.
라이트 샷. 우와, 아니 발차기 씨. 눈 찌르기. 눈 찌르기. <laughs> 일어나 임마. 싸대기 샷. 필살기 나센 환. 아니 그걸 피해. One two 후 후. 아야야야, 안돼 안돼 안돼, 나 쓰러졌어. 뒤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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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통수샷. 뒤통수샷. 자식. 헐. I'm win win win. <laughs> 별거 아니구만. 호화.
호화.
이번엔 내가 상대하자. <laughs> 필살기샷. 바람 가르기. 좋았어. 뒤졌다 다. 오, 야 뭐야, 2대1이야? 2대1은 좀 덤벼.
You really are shameless.
여자 상대로 2대1을 하는군.
Attacking the Imperial Army means certain death for you.
청나라 군인. 덤벼. <laughs> 찌르기? 찌르기. 오, 서로 카운트 좋았다. 발차기샷. 스트레이트. 오. 2대1 좋아. 대시 스트레이트 샷. <laughs> 하, 별거 없군. One two. 어허, 씨발, 샷, 개. 오, 나 되게 빨라. 아, 이게 손을 흔들면 뒤통수샷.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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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뒤통수. 뒤통, 주빵, 주빵. 레프트 훅, 라이트 훅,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허야, 허야. 바람 가르기. 아니, 아씨. 아, 저거 피해가는 거 뭐냐고. 야, 이 개. 들어오지 말라고. 개. 자식아. 뒤통수샷. 한 명 쓰러뜨렸고. 야, 네 친구, 네 친구. 돌아, 돌아, 돌아. 뒤통수샷. 뒤통수. 빠. 저 새끼, 저 새끼, 저 새끼. 일어나. 뒤통수샷. 아, 싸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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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통수샷. 아, 잠깐, 잠깐, 잠깐. 피해, 피해, 피해. 야. 어? 싸대기샷. 싸, 어. 바람 갈기. 와, 씨. 야, 진짜 바람을 갈라 딴 데로 가네. 그렇지, 지금. 지금. 그렇지, 한 명. 지금. 지금 새끼야. 지금 새끼야. 지금 싸대기샷. 아주 뒤통수샷. 뒤통수샷. 아주 그냥. 뒤통수 샷. 하. 홀.
바람 가리기 한 대도 못 맞췄어 이거 씨. 자, 현실 모드가 있어. 멀티플레이 가능해. 와, 씨, 대박이다. 빠르게 참가. 1대1 전투. 아케이드. 오, 아케이드 재밌겠는데? 뭔지 모르겠는데? 여러 명이 참가한대. 우와, 이거 뭐야? 아, 여기 들어오는 거야? 사람들이랑? 사람 없는데요? 아, 근데 사람들이 없어서 안 되겠어요. 자, 우선은 이렇게 타격받은 거, 받은 피해 횟수, 타격 횟수 이런 것도 나오고요. 캐릭터를 다른 걸로 하나만 더 변경을 해볼게요. 우와!
Yes!
오호호호! <laughs> 이거 너무 좋은데? 호랑이 발로 가도록 하지요. 여성분이세요? 달님이시네.
To fight the master here, you must first defeat me.
잘 부탁합니다. 뭐라고요? 안 봐드려요? 안 봐드려요? 오오오오오오오오 하! 하이! 쉣! 가자! 뒤통수! 뒤통수가 비었구나. 축축. 하이! 너무 자식! 거끼기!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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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대기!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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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대기 샷! <laughs> 왼쪽 싸대기! 들어오시! 들어오시! 들어오시오! 어? 뒤통수샷! 발차기! 허! 뒤통수! 요때다. 스트레이트! 아, 피해? 오, 잠깐, 잠깐, 필살기 오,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우와! 씨, 피했다. 스트레이트 샷! 요로나, 요로나, 일어나, 요로나! 들어오시지. 응? 들어와? 들어와? 귓방망이 샷. 오이씨. 하나, 하야! 족밥, 족밥, 족밥. <laughs> 일어나. 허! 흐! 흐! <laughs> 하야. 필살 어떻게 쓰더라? 호랑이 샷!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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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랑이! 호랑이 샷! 뭐야? 끝났냐? 역시 호랑이 발톱이 레전드군. 이겼나? 아예 다 끝난 거야? 와, 호랑이 발톱 개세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쿵푸 VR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소파만 하지 마시고 이거 진짜 재밌거든요. 이게 필살기도 있고 운동도 되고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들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세요. 격투기 배우신 분들 연습하기 너무 좋고. 아, 나중에 진짜 UFC 나오겠어. 발차기 샷. 아, 발차기 샷. <laughs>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번에 재밌는 VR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재밌다.